십자가상의 칠 언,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성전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진 역사가 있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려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인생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보여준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의 삶과 유사하게 죽는 것입니다. 어느 식당 여주인이 요리사에게 말을 합니다. 여보게, 살코기를 좀 잘게 썰어라. 이 말은 음식점 주인이 죽어가면서 요리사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잔을 채우지만 넘치게는 하지 말아라. 잔을 가득히 채우는데 넘치게는 하지 말아라. 술을 파는 술집 주인이 조금을에게 부탁하는 말이었습니다. 잔이 넘치면은 안 된다 이거죠. 잔을 가득히 채워주는데 넘치게는 하지 말아라. 어머니는 내가 어릴 때 잘못한 일을 보고 그저 잘한다, 잘한다 라고 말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내가 살다가 그 결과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사형수가 사형 집행으로 죽어가면서 어머니에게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내가 어릴 때 잘못한 일을 말리지 않았어요. 그 결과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아들을 귀하게 여긴 나머지 아들이 남의 것을 말없이 가져오는 것도 잘못이라고 지적하지 못하고 잘한다, 잘한다라고 늘 칭찬하던 말이 진짜인 줄 알고 자란 아들이 결국에는 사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스데반이 순교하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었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모든 구속사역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도 있습니다. 당신은 숨을 거둘 때 마지막으로 무엇이라고 말을 할 것입니까? 뭐라고 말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나는 큰 수술을 위하여 마취를 하였습니다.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서울에서 개척교회를 하고 있을 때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수술을 마치고 마취된 상태에서 깨어날 때 그 사람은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삶을 살았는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수술에 깨어나면서 하는 말이, 여보, 김 집사님 집 가정을 심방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 내가 이 병원에 있으니까 심방을 지금 못하겠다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수술 후에 마취에서 깨어나면서 한 이 첫마디, 개척교회를 하면서 충수염 수술을 하게 된 목사의 말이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였던 그대로 아버지의 뜻을 모두 이루어 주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손에 내 영혼을 부탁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당신은 마지막 그 순간, 이 순간 마지막이라고 하였을 때 무슨 말을 할 것입니까? 스데반같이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께 영혼을 맡기는 삶을 살다가 그가 숨지며 하던 말, 그것이겠습니까? 여러분은 뭐라고 말을 할 것입니까? 이를 원하는 이 땅의 보금자리, 그것입니까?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아버지 손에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하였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마지막 눈 감으면서 어떻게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이 땅 위에 좀 더 하루라도 더 살다가 가기를 원한다고 말하겠습니까? 좀 더 있다가 가기를 원한다고 하겠습니까? 아니면 아버지, 아버지 손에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라고 말을 하시겠습니까? 부처님도 부처님 손바닥에 놀아난다는 불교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말을 하는 귀한 아름다운 사상가가 되었으면 합니다.
과연 우리는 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라고 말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래전에 미국 미시시피 강에 증기선을 타고 가던 한 여성이 강에 빠졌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그 여성을 구출하였습니다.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말을 합니다. 심지어 기자까지 와서 그때 얘기를 듣고 싶어 질문을 하지만 이 여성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누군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두리번거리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를 구출해 준 사람이 누구입니까? 누가 나를 구출해 주었습니까? 나는 그를 보고 싶습니다. 누가 나를 구출했습니까? 다른 어떤 누구의 질문도 기자의 질문도 다 답변이 없고 나를 구출해 준 사람이 누굽니까? 나는 그를 보고 싶습니다. 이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원한 멸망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여러분과 나는 찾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세주입니다. 그분을 만나야 할 것입니다. 나를 구출해 주신 그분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예비하신 그곳에 슬픔이 없고 승리만 있는 그곳입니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슬픔도 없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승리만 있네. 고통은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영광만 가득하겠네. 우리의 주님과 함께 있을 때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슬픔도 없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승리만 있네. 고통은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영광만 가득하겠네. 우리의 주님과 나 함께 있을 때 영원한 기쁨 얻겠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찬송 넘치네. 온 세상 근심은 사라져버리고 영광만 가득하겠네. 우리의 주님과 나 함께 있을 때에 영원한 기쁨 넘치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즐거움 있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사랑 넘치네. 인간의 욕심은 사라져버리고 영광만 가득하겠네. 우리의 주님과 나 함께 있을 때 영원한 기쁨 넘치네. 우리 주님과 함께 있을 때에는 영원한 기쁨이 넘쳐 넘쳐 넘치네. 오늘 여러분과 나의 간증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단 한 번의 죽음으로 멸망자를 구원에 이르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피할 수 없는 죽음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온 세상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 죽어야만 했습니다. 번제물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이 죽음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누가 피할 수 있겠습니까? 아담은 구백삼십 세에 죽었습니다.
셋은 구백십이 세에 죽었습니다. 에노스는 구백오 세에 죽었습니다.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세에 죽었습니다. 노아는 구백오십 세에 죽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칠십사 세에 죽었습니다. 요한은 구십오 세에 죽었습니다. 바울은 육십팔 세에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세에 죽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신 나사로도 어느 날 죽었습니다. 죽었다는 기록은 없지만 아직도 살아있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간 엘리야가 있고 에녹이 있습니다. 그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마는 이 땅에서 떠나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로 가야만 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내가 몇 년을 더 산다 할지라도 이 죽음만은 피할 수 없습니다. 누가 피하시겠습니까? 그날이 언제 어느 때에 올지 모르는 것뿐입니다. 그렇다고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이 세상에 오고 싶어 온 것도 아닙니다. 한번 죽은 것은 정한 것입니다. 인생의 죽음은 생각하면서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내가 죽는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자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점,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둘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유전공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문해부영 운동으로 인해서 엄청난 의술로도 철학으로도 마술의 어떤 힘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이 죽음입니다. 이 땅에 왔으니 가야만 한 것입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것과 같이 아니하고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했습니다.
영원히 삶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샬롬. 살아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아니하시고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을 받아 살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